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누군가는 이미 더 받고 있고 누군가는 아직도 모르고 있습니다. 옆집 아저씨는 어르신들 생활비에 5만원, 10만원이라도 더 보탬이 되도록 계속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요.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얘기 들을 준비 되셨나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솔직히 말해서 이 내용 듣는 분과 모르는 분의 삶이 완전히 갈립니다. 2026년부터 생계급여, 주거급여가 좋아지는 부분도 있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건 조금만 실수해도 바로 탈락되는 항목도 많아진다는 겁니다. 제가 실제로 현장에서 경험하는 사례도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만큼은 꼭 끝까지 함께 확인해 주세요. 먼저 핵심 내용 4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70세 김할머니는 매달 자녀가 보내주는 용돈 20만원, 비상금 30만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이건 그냥 가족이 도와준 거고 비상금은 내가 모은 건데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전수조사는 이렇게 봅니다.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돈은 소득으로 계산하고요. 자녀에게서 2, 3개월 연속 입금이 되면 정기소득으로 간주합니다. 이로 인해서 생계급여에서 삭감되거나 또는 탈락 가능성도 있습니다. 두 번째, 비상금도 출처가 불명확한 금융재산이라면 재산평가에 반영될 수 있습니다. 비상금 30만원, 소액이라도 재산으로 잡힙니다. 이 금액이 생계급여 기준 초과 판정 가능에 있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자녀 용돈, 비상금이 의도와 상관없이 소득과 재산으로 모두 잡혀서 할머니는 탈락 통보를 받았던 겁니다. 특히 생계급여와 주거급여는 현금으로 받는 돈이니까 정말 중요하고요. 기초수급에서 탈락되면 각종 복지도 자동 탈락되므로 알고 계신다고 하더라도 이런 내용은 보고 또 보셔서 항상 주의하셔야 합니다. 왜냐? 여러분들은 깜빡깜빡 하셔서 제때 못 챙기고 이런 일이 생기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걸 모두 봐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2026년 월세 지원액은 지역별로 조금씩 오릅니다. 하지만 조금 올랐다 보다 더 중요한 건 조건이 엄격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허위 신청, 과다 수급 방지 목적이 있습니다.
최근 월세 지원이 늘어나면서 가족이 집을 빌려준 것처럼 꾸며서 신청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서, 계좌이체 내역이 필수로 바뀌었습니다. 소득인정의 기준 검증이 강화되었습니다. 근로소득의 공제는 그대로 적용되지만 국민연금, 이자, 기초연금, 보증금 등 모든 소득 재산을 전부 다 정확히 계산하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월세를 조금 더 준다고 해서 더 쉬운 것이 아니라 서류나 심사가 더 촘촘해지는 방향으로 바뀐 겁니다. 전세보증금이나 자동차의 평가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게 세 번째인데요. 2026년부터는 재산을 계산할 때 실제 시장가에 더 가깝게 반영합니다. 전세보증금인 경우 기존엔 지역 평균을 적용했지만 2026년엔 시세 반영률이 더 현실적으로 높게 잡힐 수 있습니다. 보증금이 예전보다 더 큰 재산으로 평가됩니다. 예를 들면 보증금 1,500만원, 평가재산은 800만원이었다면 950만원으로 상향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 넘으면 생계급여, 주거급여가 바로 탈락될 수 있으니까요. 한 번 더 챙겨보셔야 합니다. 자동차 기준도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자동차도 책정가가 아니라 중고차 실제 시세 기준으로 조정됩니다. 즉 300만원짜리 차량도 시장 시세가 높게 잡히면 재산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내 차는 싸니까 괜찮겠지 하는 것은 위험한 말이 됩니다. 꼭 다시 시세를 확인해 두시면 안심이 될 수 있습니다. 미신고 지원금과 용돈도 정기소득으로 잡힙니다. 네 번째인데요. 자녀의 계좌이체 용돈은 2, 3개월 연속 입금되면 정기적 소득으로 간주됩니다. 5개월, 6개월 정도 지속되면 생계급여 탈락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또한 다음과 같은 지원금도 신고 대상입니다. 문화누리카드, 긴급복지, 에너지바우처, 지자체 임시지원금, 경로당 지원금, 이런 것들을 몰라서 신고 안 했다. 바로 삭감이나 탈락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외 항목은 아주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가족과 같이 살면서 따로 사는 것처럼 신고하면 매우 위험합니다. 계좌 간 이체가 많으면 소명을 요구받습니다. 건강보험료 체납도 확인하시고요. 금융재산 변동은 매달 체크됩니다. 이런 것들 중 간단하고 실천 가능한 해결책 알려드릴게요. 첫째, 자녀 용돈은 간간히 조금 받는 경우 현금으로 받거나 명절, 생일 용돈 수준은 소명하면 대부분 인정이 됩니다. 계좌 입금은 정기적으로 받으면 안 됩니다. 만약 받았다면 그달 바로 신고하시면 안전합니다. 비상금과 저축은 병원비나 특별한 상황은 영수증이나 지출 증빙을 남기시고 명확히 기록해 두셔야 합니다. 통장 여러 개로 나누지 않기입니다.
월세인 경우는 계약서, 계좌이체 내역은 필수 보관입니다. 가족 간의 임대는 사실상 인정이 안 됩니다. 보증금 자동차는 재산 증가 시에 반드시 즉시 신고하시고 실제 시세 기준으로 싸게 적어내는 것은 절대 금지입니다. 이번에는 미신고 지원금입니다. 지원받으면 3일 이내 신고 습관을 들이시면 정말 안전합니다. 이런 것들을 깜빡깜빡 하셔서 신고 안 하고 있다가 걸리는 경우가 있어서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제법 많습니다. 여러분, 2026년 변화는 조금 더 준다보다 조금만 실수해도 바로 끊긴다에 더 가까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만 지켜도 탈락 위험 대부분은 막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2026년 생계급여 금액과 주거급여 최대 금액을 지역별, 가구별로 한 장에 딱 정리한 영상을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힘들 때는 제가 옆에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